이것도 있어야 되잖아.
있어야 돼? 엄마가 알려줄게. 빵, 케이크, 초코펜, 데코 과일.
아까 손 넘었네.
왜? 뽀미 엄마 맞은편에 가야지. 이거를 이제 빵을 빼서, 아, 빵이 잘려있네. 맞아. 오, 맞아. 바르는 거야. 우와!
엄마 이거 아까 우리가 하트 갔대 했다.
우와, 맞아, 맞아. 맛있어?
무서워, 새끼 귀엽게.
너는 잘 만들지.
응, 잘한다. 넓게 넓게 펴. 맞아. 봐봐, 엄마 이거를 올려줘.
어?
다 올려, 올려. 그다음 봄이가 엄마가 이만큼 퍼줄 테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문질문질 해봐. 응. 펴줘. 어, 맞아. 얇게 펴줘. 얇게 이렇게 펴줘. 응. 더 이거 보고 해야지. 옳지. 여기도, 여기도 안 묻었잖아. 응, 옳지. 살살, 살살. 빵이, 빵이 떨어져. 아니, 여기 이거야, 새거 이거야. 옳지. 살살. 엄마 도와줄게. 엄마 봐봐. 이렇게. 이렇게. 어, 이거 케이크 만드는 거야.
어? 이거?
재밌겠지? 케이크, 어, 그러네. 저기도 케이크 만드네. 자, 그럼 엄마 하나 더 올려줄게, 봄이야. 이제 하나 더 봄이가 올려줘.
응.
짠. 그러면 엄마가 또 올려줄게.
네.
또 봄이가 또 떠봐. 응. 옆에 칠해줘. 다 하얘지게. 빵이 안 보이게. 옆에, 옆에.
이거, 이거 때문에 못 잡구나. 아, 태어나지 이제.
여기. 응.
누나 봐 여기서.
옆에, 옆에. 옳지. 엄마가 다른 것도 가져올게. 하고 있어봐, 봄이.
나 용돈 떨어진 지 일주일 넘었어. 굶지 못해서 입술이 자꾸 떨려.
기다려봐. 이거를 옆으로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봄이야, 손으로 아주 샤워를 했네?
왜?
어?
손으로 아주 샤워를 했어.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
얘가 엄마한테 걸리면 바로 끝이야. 어서 들어가. 비미야, 애기야, 이 절대로 하면 알아들었지?
자, 그 다음에 어때, 봄아? 이렇게 해봐. 여기 눌러봐.
같이 장롱 좀 밀어야겠다.
쭉. 이렇게. 생크림 조금 물다. 어때? 어때? 어때?
그거 너무 묽어가지고.
자, 토핑 해주세요. 위에 올리고 싶은 거 올려줘.
이거도 이거
응. 응. 올리고 싶은 거 다 해봐.
이거
쉽지 않네. 엄마 너무 어렵네. 케이크 만들기가.
바스락거리고 돌아다니는 것 같아. 아무래도 쥐새끼인 것 같아서.
그렇게 하면 이렇게 올려준다 보면 이렇게 세워준다.
먹게? <laughs> 그리고
정말 다행이다.
초코펜. 이렇게. 뭐 이렇게 해줘. 이거 해줘봐.
아닙니다. 괜찮아요. 애들 방이 다 이렇지 뭐.
우와.
아주 아담한 게 보기 좋구만. 에, 잘 두라고 했나? 공부는? 문제가 좀 있어서. 아이, 그럼 이 방은 괜찮은 겐가? 여긴 괜찮습니다.
우와.
그거도 왜 아니었어?
여기. 응, 됐어. 잘라줄게 이제. 완성. 뿌이 해줘, 봄이. 뿌이. 봄이가 만들었어요 해봐.
애기야.